안녕하세요. 백봉리 이야기입니다. 매일매일 비가 와서 인트로로 쓸 장면이 없네요. 전기 자재는 정리를 잘 안하면 지저분해요. 오늘은 접지 공사를 할 예정입니다. 오래된 집이라 집에 접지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집의 콘센트도 전부 110V더라고요. 전기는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업체에 맡기고 싶었는데 전기공사가 비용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전기공사를 맡기면 접지까지 공사해 주시는데 공부해보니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요즘은 예전과 다르게 전자제품도 좋고 접지가 없어도 될 것 같지만 혹시 모를 누전사고를 대비하기 위해서 접지를 심기로 했어요. 저는 GV선을 메인으로 접지봉과 함께 묻어줄 예정입니다. 근데 너무 짧게 사서 HIV선으로 분기를 하기로 했어요. 전선이 전선인 줄 알았는데 용도에 따라서 종류가 너무 많아요. 충분히 조사하고 공부한 다음에 용도에 맞는 전선 굵기와 전선 종류의 선정이 필요해요. 단, 업체에 맡기시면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저는 1m짜리 접지봉 박는 게 어려울 것 같아서 50cm 두 개를 병렬로 심을 예정입니다. 직렬 병렬의 병렬입니다. 아마 초등학교 때 배우셨을 거예요. 땅속에 묻기 때문에 꼼꼼히 감아줘야 해요. 접지봉에는 어떤 선이 붙을지 몰라서 연결 부분이 굉장히 두껍게 되어 있어요. 저는 얇은 선으로 연결하는 거라 연결이 쉽지 않아요. 가장 좋은 건 용접이나 납땜이 저항을 낮추는데 가장 좋다고 생각돼요. 무엇이든 똑같겠지만 전기도 이론이 가장 중요해요. 이론을 완전히 숙지하고 이해한 후에 실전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실행하면 됩니다. 접지 패스의 저항이 높으면 누설 전류가 빠지기 어렵기 때문에 전류가 땅으로 잘 빠지도록 저항을 낮추는 게 중요합니다. 접지봉과 연결한 전선을 메인선에 연결해줍니다. 원래는 같은 두께의 선으로 이어줘야 하는데 병렬이라 문제 없을 거예요. 아마도. 앞으로 전기공사도 직접 할 예정이라 쥐꼬리 감기 연습해야 하는데 어렵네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공부는 충분히 했고 예전에 비슷한 경험도 있어서 도전합니다. 어느 날부터 유튜브 업데이트가 없으면 문제가 생긴 거라 생각해주세요.
맞습니다. 전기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작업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접지봉과 접지선 작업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GV선은 외부에 노출돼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보호를 위해서 CD관을 준비했습니다. 신축은 이제 저 난연 CD관 사용을 못하게 법이 바뀌었지만 리모델링은 아직 괜찮아요. 설치 위치에 맞게 주름관을 잘라주고 선을 넣어줍니다. 나중에 전기 공사할 때도 저렇게 잘 들어가야 할 텐데요. 그리고 접지봉을 묻을 위치에 땅을 파줍니다. 여기 옆마당에서 뭔가 하면 꼭 땅을 파야 하네요. 접지봉은 접지 종별로 다르겠지만 보통 50cm에서 1m 정도 깊이로 묻어줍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전류가 잘 퍼져나갈 수 있도록 습하고 눅눅한 곳에 묻어주는 게 좋아요. 땅 파기가 너무 싫었어요. 땅을 다 판 후에는 영상처럼 말도 박듯이 망치로 때려주면 됩니다. 잘 안 박힐 줄 알고 50짜리로 했는데 의외로 쉽게 잘 박혔어요. 이왕이면 분기시킨 선에도 주름관 처리를 해주면 더 좋았을 것 같네요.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듯이 땅을 팠으면 다시 메꿔줘야 해요. 메꾸는 김에 배수로가 살짝 벌어진 부분도 다시 한번 조여줬습니다. 나중에 분전반 설치 후에 연결해주면 공사 종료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